친구들 안녕하세요. 친구들 오늘은 각자 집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시간을 가지게 돼요. 우리 친구들 함께 온라인으로 오늘도 함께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우리 한나 선생님 한번 불러볼까요, 친구들? 자, 하나, 둘, 셋 이러면 한나 선생님 하고 부르는 거예요. 알겠죠? 하나, 둘, 셋! 한나 선생님!
안녕! 모두 모두 반가워요. 우리 오늘부터는 다시 동영상으로 선생님이랑 같이 찬양하고요. 동영상으로 수강간사님 전해주시는 말씀 들을 거예요. 우리 저번에 했던 것처럼 우리 친구들 잘할 수 있죠? 목소리 한번 들어볼까? 잘할 수 있죠? 진짜 크게 대답하는 거 선생님이 모두 모두 들었어요. 우리 친구들 예배 드릴 준비가 정말 정말 다 된 것 같아요. 그럼 선생님이랑 반갑게 인사하고 예배 한번 시작해 볼게요. 두 손 번쩍 들고 반짝반짝 꿈틀꿈틀 꿈틀꿈틀. 잘했어요. 자리에서 다 같이 한번 일어나서 신나게 멋지게 찬양 한번 해볼까요? 자리에서 일어서.
감사해요 나는야 하나님 작품 특별하게 빚어내신 하나님 작품 주께 드려 나는야 하나님 보물 특별하게 사용하신 하나님 보물 하나님께 영광 온 세상에 축복 하나님께 영광 온 세상에 축복. 감사해요 나는야 하나님 작품 특별하게 빚어내신 하나님 작품 주께 드려 나는야 하나님 보물 특별하게 사용하신 하나님 보물 하나님께 영광 온 세상에 축복 하나님께 영광 온 세상의 축복. 하나님께 영광 온 세상의 축복. 하나님께 영광 온 세상의 축복. 걸어요 걸어요 하나님 기뻐하시는 길. 걸어요 걸어요 세상을 축복하는 길. 힘차게 씩씩하게 하나님께 영광 되는 길. 끝까지 걸어가요 세상을 축복하는 길. 걸어요 걸어요 하나님 기뻐하시는 길. 걸어요 걸어요 세상을 축복하는 길. 힘차게 씩씩하게 하나님께 영광 되는 길. 끝까지 걸어가요 세상을 축복하는 길. 힘차게 씩씩하게 하나님께 영광 되는 길. 끝까지 걸어가요 세상을 축복하는 길.
우와, 우리 친구들 모두 모두 최고! 잘했어요, 잘했어요. 우리 그러면 다 같이 자리에 앉아서 수강 간사님 전해주시는 말씀 들으러 한번 가볼까요?
친구들, 지금 이 시간은 하나님의 말씀을 간사님과 함께 재밌게 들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해요. 우리 친구들 두 눈 반짝, 두 귀 쫑긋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한번 잘 들어봐요. 그러면 친구들, 오늘도 간사님이랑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한번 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자, 다 같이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필 때는 이렇게 준비를 해주셔야 돼요. 자, 두 손을 이렇게 포개어서 하나님 말씀을 한번 같이 펴볼게요. 말씀을 펴요. 성경을 펴요. 오늘 함께 볼 하나님 말씀은 사사기 6장 12절 말씀이에요. 사사기 6장 12절 말씀 간사님 따라서 또박또박 한번 읽어볼게요. 여호와의 사자가 기드온에게 나타나 이르되 큰 용사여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도다 하매. 사사기 6장 12절 말씀 다 같이 아멘. 친구들, 그러면 우리 같이 간사님이랑 성경 속으로 한번 여행을 떠나볼까요? 간사님 따라서 한번 해볼게요. 성경 속으로 여행을 떠나요. 슈! 짠! 친구들, 오늘 간사님이랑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보려고 해요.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을 보기 전에 우리가 지난주에 들었던 하나님의 말씀을 잘 한번 생각해 볼까요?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섬기고 말았어요. 그러자 다른 나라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괴롭히기 시작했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랑하셨어요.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 백성들은 누구와 함께해야 하나요? 맞아요. 바로 하나님과 함께해야 해요. 하나님과 함께해야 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할까요? 그것은 이스라엘 백성이 언제나 하나님과 함께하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하나님을 떠나 자기 마음대로 살았어요. 이스라엘 백성은 미디안 사람들 때문에 아주 힘들고 고통스러웠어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께 울며 기도했어요. 이스라엘 백성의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은 어떻게 하셨을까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시기 위해 사사를 세우기로 하셨어요. 그 사사 이름은 바로 기드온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기 마음대로 하며 하나님 말고 다른 신들을 섬기며 살아갔어요. 그러자 이 미디안이라는 이 나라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이 괴롭힘을 당하기 시작했어요. 고통스럽고 괴로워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 울면서 기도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랑하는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사사 기드온이라는 사람을 세워주셨어요. 어느 날 하나님은 기드온에게 천사를 보내셨어요. 천사는 기드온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어요.
기드온, 너는 가서 이스라엘 백성을 미디안 사람들에게서 구원하여라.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신다.
하나님은 기드온을 사사로 세우셨어요. 그리고 기드온이 미디안을 물리칠 수 있도록 함께하겠다고 약속하셨어요. 얼마 지나지 않아 이스라엘은 미디안 군대와 싸우게 되었어요. 미디안 군대는 셀 수 없이 많았지만 이스라엘 군대는 아주 아주 적었어요. 과연 기드온과 이스라엘 군대는 미디안을 이길 수 있을까요? 미디안과 싸움이 시작되자 기드온과 이스라엘 군대는 나팔과 횃불이 든 항아리를 준비했어요. 그리고 기드온이 나팔을 불자 모두 나팔을 불며 횃불이 든 항아리를 깨뜨렸어요. 그러고는 횃불을 들고 큰 소리로 힘차게 외쳤어요.
여호와를 위하여!
그러자 이상한 일이 일어났어요. 깜짝 놀란 미디안 군대가 자기들끼리 싸우며 도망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은 미디안을 물리치고 싸움에서 이겼어요. 친구들, 미디안 군대는 아주 아주 많았어요. 그런데 이스라엘 군대는 엄청 적었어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미디안 군대와 싸워서 이겼어요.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을까요? 그것은 하나님께서 기드온을 통해 일하셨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은 고통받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기드온을 세우시고 기드온을 통해 하나님의 일을 하셨어요. 이처럼 하나님은 사람을 세우시고 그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하세요. 그러면 간사님이랑 이 사실을 머릿속에 꼭꼭 기억하면서 간사님 따라서 한번 해볼게요. 하나님은 세우신 사람을 통해 일하세요. 간사님 따라서 한 번 더 해볼게요. 하나님은 세우신 사람을 통해 일하세요. 이 사실을 기억하면서 우리 친구들 두 손 꼭 모으고 두 눈 꼭 감고 간사님 따라서 기도할게요. 하나님, 어린 저를 세워주시고 하나님의 일을 하게 하시니 감사해요. 제가 다른 사람을 힘써 도울 수 있도록 함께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친구들, 오늘 예배를 마쳤어요. 오늘 예배 후에는 부모님과 함께 가정활동을 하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어요. 오늘 말씀 속에 배웠던 기드온이 들었던 그 횃불을 한번 같이 부모님과 함께 만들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해요. 횃불을 만들고 누구는 기드온 역할, 어떤 친구들은 이스라엘 백성 역할, 어떤 친구는 하나님 역할을 해서 함께 재미있는 역할극을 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해요. 그리고 부모님과 함께 나왔던 질문을 가지고 함께 나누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바래요. 그러면 우리 친구들 다음 주에도 또 봐요. 안녕!